이천이십삼 년 시월 셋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토고에서 주술사들에게 공격당한 새 신자의 소식입니다. 토고의 한 젊은 기독교인은 최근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같은 지역의 주술사들에게 심한 구타를 당했습니다. 주술을 행하며 인간을 제물로 바치는 마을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은 주술사들의 공격에 부상을 입고 현재 병원에 입원해 있습니다. 토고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아브라함의 건강이 회복되고 트라우마에서 치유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아브라함의 마을에서 주술을 행하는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네팔에서 힌두교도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성도들의 소식입니다. 최근 힌두교도들이 네팔의 외딴 마을에 있는 교회 건물을 파손하고 목사님을 위협했지만 교회는 계속 모여 예배를 드리며 친교를 나누고 있습니다. 힌두교도 한 무리가 한밤중에 돌로 교회 창문을 깨뜨렸을 때 암릿 마하라 목사님은 더 큰 피해를 막기 위해 교회에서 잠을 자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난 뒤 힌두교도들이 예배 시간에 난입하더니 집회를 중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혼란으로 인해 암릿 목사님은 그날 예배를 중단했지만 교회는 그 다음 주에 담대하게 다시 예배를 시작했습니다. 목사님은 여러 차례 협박 전화를 받았지만 교회는 더 이상 방해를 받거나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오십여 명의 성도로 이루어진 교회를 인도하는 암릿 목사님은 핍박으로 인해 자신의 기도 시간이 늘어나고 성도들의 믿음이 더 견고해졌다고 말했습니다. 네팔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암릿 목사님과 교회 성도들이 계속해서 담대하고 신실하게 증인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그 마을 힌두교도들의 완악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 되심을 깨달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요르단에서 무슬림 남편에게 구타당한 기독교인 아내의 소식입니다.
요르단의 가잘은 기독교인이 된 후 무슬림 남편에게 자주 구타당하기 시작했고 최근에는 너무 심하게 매를 맞아 병원에 입원해야 했습니다. 순교자의 소리 최전방 사역자는 가잘이 남편에게 매를 맞아 앞니가 부러졌지만 믿음을 굳건히 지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가족들에게 핍박을 당하는 것은 요르단의 기독교인들, 특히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해 이슬람을 떠나는 사람들에게는 흔한 현실입니다. 이슬람교를 믿는 가족 구성원들이 기독교로 개종한 가족 구성원의 집과 직장을 빼앗을 뿐 아니라 심지어 자녀까지 빼앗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은 심각한 어려움을 겪습니다. 가잘은 남편을 떠날 경우 이슬람 율법을 따라 자녀들도 잃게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남편과 살고 있습니다. 요르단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믿음 때문에 핍박당하는 가잘이 하나님의 위로와 임재를 느끼며 말씀 안에서 소명을 둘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가잘의 남편과 가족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요르단 기독교인들이 무슬림 가족들의 핍박 속에서도 신실한 증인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셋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 폴리 현숙이었습니다.